어? 뭐야, 방금 뭐야, 방금 뭐야? <laughs> 방금 왜 멈췄지? 잠깐 멈춰서 청크를 불러오자. 숲이었다. 늪지대다. 이거 그거 같다. 캐가자. 아, 안 나오네? 가위로 캐야 되나? 아, 섬손이면 무조건 다 나오는 게 아니었구나. 여기는 자작나무 숲. 자작나무래. 자작나무 숲 맞지? 자작나무 맞잖아, 이거. 자작나무 숲. 호박이다. 호박 캐갈 필요 없구나. 나 호박 있구나, 집에. 늪지대가 저쪽으로 이어져 있고, 저쪽은 결국 이 산맥이 있네. 산맥 타고 가자. 높은 곳에서 보면 주민집도 잘 보일 거야. 와, 돌 텍스처 바뀌었다. 이쁘다. 그래도 흙은 안, 눈 캐가자. 에? 뭐야, 버그지? 이거는 눈 블럭으로 바꿔서 이렇게. 집 가서 호박으로 그거 하자, 그거. 복제하자. 눈사람 만들어서. 루프탑 포레스트를 갈 필요가 있을까? 갈 필요가 없어 보인다. 근데 저쪽 그거네, 그거? 툰드라라 하나?
다크우드 포레스트 입성. 별명이 그 지붕숲인 것처럼 지붕 타고 가자 나도. 낙댐 있겠다 이거. 아고. 어? 여기도 그대로인 것 같은데? 아, 아니요. 지금 열심히 탐험 떠나서 이거 집에 보내놓을 필요가 나중에 보내놓으면 되겠구나. 좀 찾다가 마을 좀 찾으면 이제 그게 이번 여행의 목적이었으니까 마을 찾으면 다른 게임 하는 걸로 하죠. 와, 숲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든다, 숲. 아, 이거 안 되는구나, 섞어서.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12시 넘어서는 슬슬 방송을 꺼봐야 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해보면 시간이 얼마 없네? 1시, 2시 정도로 잡자, 그러면. 가문비 나무 그걸 캐갈까? 묘목을? 캐가지 말고 바닥 청크로딩 한번 하고 그때 그 스냅샷 때 와, 고통받았지.
이거 카톡 온 거 빠르게 해결하고. 와, 청크로딩도 됐다. 저기가 내가 왔던 곳이고 이쪽이 새로운 섬. 아, 시끄러워. <laughs> 카톡 시끄럽네. 아, 왜 이렇게 마을이 안 보이니? 이거 내가 원하는 거 하려면 글러먹은 것 같다. 아, 청크로딩 왜 이래 진짜. 저거 뭐야? 거기 아닌가? 잠깐만, 왜 안 타죠? 그래. 아, 난파선이구나. 이거 난파선도 나 이거 서바이벌론 처음이네. 올라가란 말이야. 그래. 이거 그거잖아. 트립도. 초콜릿처럼 바뀌었다. 맛있어 보인다. 어? 지도. 지도다, 지도. 에메랄드 좋아요. 지도 한번 보자. 큰 거 보니까 이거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배 타고 한번 가보자. 잠깐만. 좌표가 여기가 저쪽이 널스니까 널스 쪽 바라보면서 좀만 가면은, 잠깐만 보자. 여기 이게 물 같지. 아무리 봐도 물. 물이고 여기니까 이렇게 생긴 그런 섬. 이게 보면은 이게 크니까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다. 노를 젓는 동안 지도를 보지 못한다. <clears throat> 섬 보일 때까지는 한번 해보자. 쭉 가자.
또 해진다. 얘 또 드라운드가 난리 피겠지. 배고픈 방간인데 먹지 말자. 너무 갔다. 아니네? 너무 안 갔네? 이쪽이다. 딱 맞게 멈췄네. 저거 뭐야? 청크로딩. 빠른 청크로딩. 어? 있을 것 같다. 이게 앞에 섬이, 이거 섬 이렇게 좀 가로막고 있어야 되는데. 오! 맞아, 맞아, 맞아. 이것도 스샷 찍어놓고. 드란도 나왔다. 여기 같지? 여기다, 여기. 뭐야, 이거네? 이건가? 이거네? 거북이도 있다. 거북이를 잡아야 되나, 이거? 잡아서 거북이 등껍질을, 아, 잠깐만, 이거 거북이 표피 어떻게 벗기더라? 아, 대나무. 대나무 키우면 되겠다, 이거. 굳이 사막, 그 정글 biome을 찾을 필요가 이게 끝이야? 진짜 이게 끝이야? 와, 실화입니까? 이게 끝이야? 나 이거 찾으려고 여기 온 거야? 아, 그래도 대나무 이득 봤잖아. 뭐 주지? 경험치? 미안하다, 거북아. 다음부터는 안 죽일게. 이 집을 돌아갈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일단 X좌표부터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자. 바다도 잘 보면서 혹시 몰라 해저 유적이 있을지.
안 보여? 청크로딩 안 돼서. 오, 뭐야 이거. 갑자기 로딩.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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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거 그거구나. 그 아래 그 마그마 블록 있는 곳. 아, 원하는 마을을 못 찾았네. 로딩 한 번 더. 사막. 그리고 더 넓은 사막. 쭉 가면은 집 나오겠다. 저거 뭐야, 거북이지? 아닌가? 잘못 봤나? 거북이네? 거북이 좌표 따놨습니다. 아, 스크린샷. 가자. 포션도 다 먹었는데. 천천히 걸어가자. 가다가 마을 안 나오려나? 1600블럭인데. 엔더맨이다. 엔더맨 잡다가 죽으면 안 돼. 이거, 아, 왜 이렇게 두렵냐, 엔더맨. 두려운 존재. 아, 여기 내가 그때 로딩 시켜놓은 마을. 새로운 마을을 볼 수가 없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1.14를 새롭게. 종을 내가 만들 수가 없는 거잖아. 이런 건 곧 집 나오겠다. 사막 biome도 너무하다. 사막이 너무 많아. 월드 잘못됐어 이거. 용암이다, 용암. 뭐야 이거. 아, 깜짝이야. 오지마. 오씨, 아이템 버린 줄.
이쪽이다. 100에 100이었어. 집좌표. 그랬던 걸로 기억해. 1000칸 남았다. 와리가리! 빵 11개면 가능하겠다. 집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배 타고 다니니까 내가 분명 저쪽으로 떠났던 것 같은데 왜 이쪽에서 오는 건지. 아, 여기도. 아, 너무해 진짜. 최신 버전을. 아, 그러면 나 전초기지 찾는 것도 암 걸린다. 그 변명자 어떻게 양식 못하나? 주민한테 석궁 지어주면서 변명자 좀 해라 하면 허스크 물에 빠져도 괜찮은 건가? 저기도 마을 있잖아. 마을은 많았는데 그게 다 1.13.2 때 로딩 시켜놓은 거라. 1.14여도 1.14의 그런 맛이 없네. 와, 잠깐만, 너 완전 용감하다, 저 주민. 거의 다 왔다. 집이 보일 것 같다. 여기니까. 아니, 집이 보이진 않을 것 같다. 한 100칸 정도 되면은 보이겠지. 해바라기, 아기 좀비, 그리고 더 많은 청크.
어? 뭐야? 집좌표가 여기가 아닌가? 100에 100 아니야? 아, 맞지, 맞지, 맞지. 이거 나왔네. 아래는 열심히 슬라임 타고 있고. 아니? 정확히 이쪽으로 갔는데 이쪽 맞나? 어? 저쪽으로 가봐야 되네, 그러면? 아, 내가 저쪽을 안 가봤구나. 이쪽은 가봤고. 나 이쪽 안 가봤다고? 당신, 무엇입니까? 크리퍼 안에 보인다. 여행은 이렇게 1.13.2 테러로 끝이 났다. 여기까지 하자. 많이 했다. 녹화 좀.